안녕하세요. 이리스타로입니다. 오늘은 2024년 1월 갑진년 별자리 종합은 사자자리님, 처녀, 천칭자리 이렇게 세 자리 과거, 현재, 미래 이렇게 근접하게 보겠습니다. 타로에서 과거는 1분 전, 3에서 6개월, 먼 미래, 먼 과거 이런 거에 보다는 현실적으로 2023년 근접하게 3에서 6개월 전, 현재 또 3에서 6개월 후 이렇게 이제 잘 적용해서 참고하시면 되고요. 일단 1월 시점으로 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먼저 사자자리님들 먼저 과거, 현재, 미래 그리고 행운과 조언의 메시지로 보겠습니다. 행운과 조언의 메시지. 과거, 현재, 미래 사자자리님들께서는 2023년 굉장히 성실하게 각자가 맡은 바 주어진 현실적인 일에 있어서 성실하게 일 열심히 지금 해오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밑에 금전도 차곡차곡 쌓아놓고 일에 대한 성과 결과도 분명히 결실이 지금 쌓여져 있습니다. 그 중에는 불필요한 지출이 좀 돈이 많이 나가지 않았을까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아닙니다. 다 필요한 돈이 나갔던 거고 또 지금 현재 내가 이렇게 성실한 거 밑바탕이 되어서 금전이 많이 쌓여 있습니다. 아마 2023년에 사자자리님들께서는 아주 열심히 각자 주어진 일, 어떤 큰 변화를 가지는 것보다 현재 하고 있는 일에 있어 어떤 성실성, 근면 성실 열심히 해오시는 그러한 과거였던 것 같습니다. 또 현재로서는 혼란에서 벗어나다. 그동안 내 마음이 많이 혼란스러웠거나 또 주위 상황, 일의 상황이 혼란했던 분들은 이제 혼란에서 벗어난다고 합니다. 혼란에서 벗어나는 건 이제 내 마음이 좀 편안하고 안정이 되는 거죠. 이제 더 이상 나는 혼란할 게 없다. 그리고 이제 미래적인 거로 보면은 무언가 지금 사자 자리님들께서 어떠한 일을 해놓고 어떤 그에 따른 결실, 결과를 기다리고 있는 거가 있습니다. 하지만 조금 더 기다리라는 거죠. 시기상조. 때가 지금은 좀 아니니까 미래에 있어서 3에서 6개월 후 아마 1년 1월 시점으로 해서 무언가 지금 기다리고 바라는 거 일 해놓고 어떤 결실에 있는 거 있다면은 너무 조급하게 왜 이렇게 안 되지? 빨리 왔으면 하는 마음은 당연히 그러겠지만 기다리시는 또 여유가 좀 필요합니다. 기다리시다 보면은 때가 되면 내가 지금 무언가 해놓은 거 일에 대한 결실이 나에게 다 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럼 행운과 조언의 메시지, 부정적인 생각, 그리고 건강카드가 나왔습니다. 두 개 다 아마 조언의 메시지인 것 같습니다. 또 행운의 메시지로 보면 부정적인 생각을 하지 않아야 꼭 긍정적인 생각을 하시라는 거죠. 부정적인 생각이 마음에서 일걸랑 계속 긍정의 메시지로, 긍정의 생각으로 전환하시는 거가 그게 곧 나에게 행운을 가져다 주는 메시지입니다. 무조건 긍정의 생각, 부정적인 생각은 싹 없애라는 거고요. 또 건강적인 면, 네, 아마 그동안 열심히 아마 달려왔기 때문에 내 건강을 조금 보살피지 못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내 건강적인 거, 스트레스 받는 거, 또 지금 뭔가 몸의 컨디션이 안 좋다면, 예, 또 특히 겨울 지금 춥잖아요. 그래서 건강관리 특별히 신경 쓰는 거, 예, 스트레스 받는 거가 제일 또, 예, 힘든 거죠. 예, 피곤하면 충분한 휴식을 또 취하시고 수분 공급도 많이 해서 건강을 또 잘 체크하는 그런 한 달이 또 되시면은, 예, 사자자리님들 좋습니다. 성실하게 해오신 거 현재는 혼란에서 벗어나고 미래 무언가 지금 기다리는 거 있다면은, 예, 때가 되면, 예, 그거는 나에게 다 오게 돼 있습니다. 하지만 기다리는 그 과정에서 조금 답답할 수가 있지만 그냥 참고를 해서 아 그래 기다리자, 때가 되면은 나에게 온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사자자리님들께서도, 예, 1월에 화이팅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처녀자리님들, 과거, 현재, 미래, 그리고 행운과 조언의 메시지. 과거, 현재, 미래. 예. 2023년이 아마 처녀자리님들에게는 좀 혼란스러운 해였던 것 같습니다. 예, 마음에서 어떤 혼란함이 있었건, 주위 어떤 대인관계적인 거, 일에 있어서 여러 가지 혼란함이 있었다면 그게 이제 좀 벗어날 시점. 네, 어쨌든 과거에는 좀 많이 혼란스러웠다. 하지만 이거는 이제 지나가는, 그 혼란함이 지금 벗어나는 그런 시점인 거죠. 지금은 조금 이제 그런 혼란함에서 좀 벗어났을 것 같습니다. 아마 좀 혼란했던 거 여러 가지가 이제는 더 이상 나는 혼란할 게 없어 나가 떨어진다. 네. 그리고 현재, 이 내 마음을 어디 가서 좀 고요하게 안정을 취하고 내 마음을 좀 편안하게 할 수 있을까? 네, 저는 이 카드를 그래서 종교적인 의미로 뭐 절에 가든, 교회에 가시든 성당을 가서 내 마음을 잘 다스리는 거가 현재 좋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이러한 내 안에 어떤 의문점, 답들, 답답한 거, 해결하고 싶은 거, 주위 사람들은 내 마음 전혀 몰라주죠. 왜냐하면 외적으로는 굉장히 지금 처녀 자리님들께서 밝아 보이고, 네, 행복해 보이기 때문에 모릅니다. 그래서 이 힘든 마음은 나 혼자서 내 스스로 기도 수행을 또 하면서 마음을 다스리는 거. 네.
그러면 내 안에서 내 스스로 어떠한 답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미래적인 건 이렇게 성실하게 어떤 변화적인 것보다 2023년에 이어서 해오는 일을 1월에도 꾸준하게 잘 해나가시는 거. 그래서 뭐 밑바탕 금전적인 것도 차곡차곡 일에 대한 결실도 어떤 소득도 이렇게 쌓아놓고 가는, 변화보다는 기존에 하는 일을 조용히 성실하게, 굉장히 성실성 있는 근면 성실 그렇게 해나가시는 또 미래가 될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이거는 또 이유가 바로 금전의 어떤 결실이 수북하게 쌓여있는, 네, 보장되어 있는 어떤 금전의 결과입니다. 그리고 행운과 조언의 메시지, 마법사 카드와 태양 카드입니다. 아마 두 개 다 행운이자 조언의 메시지. 마법사 카드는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일 말고 사이드로 무언가 일을 하고 있는 거, 준비하고 있는 거가 있습니다. 이 일을 진행을 할까, 새롭게 출발을 할까 라는 거가 있다면은, 네, 현실적으로 지금 내 상황들 그거를 처녀자리님들께서 잘 관망해서 지켜보고 이거를 해 나가야 되는지, 출발을 새롭게 해야 되는지, 아니면 조금 더 내가 준비를 해서 완벽하게 어떠한 때를 내 상황적인 거 좀 안정적으로 가야 되는지 좀 더 지켜보시라는 겁니다. 그리고 내가 지금 준비가 다 되어 있다 하신 분들은 그냥 또 출발해서, 네, 진행해 나가시면 됩니다. 나는 뭐든지 할 수 있다. 마법사 카드. 네, 각자 개인에게 적용이 되는 그 상황들을 비추어서 메시지를 전달하는 거고요. 조언의 메시지는 태양 카드입니다. 태양은 밝고 긍정의 메시지, 순수한 아이같이 낙천적인 그런 생각을 자꾸자꾸 하시라는 겁니다. 처녀자리님들께서 부정적인 생각보다는 긍정적으로 뭐가 됐던 간에 그냥 내 마음에서 내가 확신 확언하는 그러한 한 달을 보내시면 좋죠. 남들이 처녀자리님들을 봤을 때 저 사람 보면 참 기분이 좋아, 환해, 밝고, 예, 거울을 보고 항상 웃는 연습을 하세요. 네, 행운의 여신은 거짓말로 웃던 진짜로 웃던 웃는 사람에게 행운을 가져다 줍니다. 네, 그래서 뭔가 출발이 돼 있다. 그럼 출발을 한번 해보시고요. 조금 더 준비를 해야겠다. 그럼 좀 더 준비를 아마 해보시고, 네, 항상 긍정의 메시지, 환한 밝은, 네, 그런 메시지를 가지신다면 아마 처녀자리님들께서 원하시는 일들이 더 빨리 이루어집니다. 처녀자리님들께서도 화이팅 하시고요. 이제 천칭자리님들 보겠습니다. 천칭자리님들 과거, 현재, 미래. 그리고 행운과 <clears throat> 천칭자리님들, 그리고 행운과 조언의 메시지.
천칭자리님들, 천칭자리님들께서는 유난히 내 가정의 행복, 내 가정이 편안하고 행복했으면 좋겠다. 아마 2023년도에는 가정의 행복, 편안함, 안정됨, 예, 화목, 화합, 예, 이런 거 굉장히 염원하시고 바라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마 2023년에는 그렇게 바라는, 받을 내 가정의 어떤 행복함, 내 화목함, 굉장히 화목하고 행복하고 아주 좋은 최고의 메시지입니다. 내 가정이 일단 편안하고 행복하고 화목해야만, 예, 일단 마음이 편해야 모든 거가 잘 되죠. 그래서 아마 2024년에도 이게 쭉 이어져 갑니다. 가정 행복, 화목. 예, 그리고 이제 현재 메시지로는 금전이 이렇게 풍요하게 쌓였습니다. 그동안 일에 대한 어떤 결실의 결과가 이제 금전으로 이렇게 수북하게 쌓여서 나에게 좋은 또 행복한 순간들을 줄 것 같습니다. 네, 금전의 풍요함. 이거는 그냥 어떤 돈이 들어온 것보다는 내가 노력해서, 내가 성실하게 노력해서 그 결실이 나에게 이렇게 수북하게 금전의 소득으로 성과물로 나에게 오는 겁니다. 금전의 풍요함 최고죠. 그리고 미래적인 거는, 예, 또 다 금전이에요. 금전의 흐름, 대인관계, 또 일의 흐름, 또 나와 소통되는 주위 사람들 다 이렇게 아주 원활하게 잘 흘러간다는 겁니다. 나와 소통되는 사람이 주위에 또 많아야 일의 흐름도 좋은 거고, 또 금전의 흐름도 원활하고, 모든 흐름이, 예, 원활하고 나와 소통되고 나와 또 교류할 수 있는 또 많은 내 주위의 사람들이 있는 거고, 과거든 현재든 미래든 아주 천칭자리님들은 2023년도 행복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마 2024년 1월에는 최고의 행복이지 않을까요? 행운과 조언의 메시지, 행운의 메시지 냉정하라고 합니다. 이성적으로 감정에 이끌려서 우유부단, 이래도 좋고 저래도 좋고 하지 마시래요. 인간관계, 일에 있어 냉정하고 냉철함, 기면 기고 아니면 아닌 이런 어떤 확실함이 필요합니다. 꼼꼼히 있는 거 정확하게, 그래야만이 이게 나에게 행운도 가져주고요. 또 나를 아는 주위 사람들에게도 다 좋은 일입니다. 감정 따위는 다 버리세요. 네. 또 조언의 메시지 타워카드. 무언가 정리하고 싶다. 인간관계, 일 하고 있는 거, 주위 어떤 상황들 정리하고 무언가 끝내고 싶다. 그런 거가 있을 수 있습니다. 스트레스 받아서 상대가 자꾸 약속을 어겨서 화를 나게 해서 그렇다면 스트레스 당연히 받죠. 그런데 인간적인 관계, 일의 관계, 모든 흐름 그냥 흘러갑니다. 이거를 내가 억지로 화가 난다고 스트레스 받는다고 정리하고 그만두고 하는 거는 하지 마시라는 조언의 메시지입니다. 모든 거는 순리대로. 지금 내가 스트레스 좀 받는 건 있지만 궁극적으로 손해볼 건 없습니다. 내가 마음만 딱 냉정하게 잡는다면 내 일에 하고 있는 거 모든 관계는 원활하게 잘 또 흘러갑니다. 여기 중요한 거는 냉정함이 필요하죠. 냉철함. 네, 자기 자신에게 이성적으로 냉철함, 냉정함이 필요하니까 그리고 이 관계적인 거, 깨고 싶은 거, 정리하고 싶은 거, 또 일 그만두고 싶은 거, 직장 옮기고 싶은 거 이런 거는 그냥 계속 좀 이어져 나가는 거가 천칭 자리인들에게 좋은 메시지입니다. 예, 2024년 1월 갑진년 아주 예, 좋습니다. 내 가정의 행복, 우리가 제일 추구하는 게 가정의 행복, 또 안정됨, 내 마음의 어떤 편안함이잖아요. 네, 모든 거가 편안하고 안정될 수 있도록 또 원하시는 모든 일들 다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이리스 예, 두 손 모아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